자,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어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젊음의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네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마태복음 이십 장에 나오는 포도원 품꾼들의 비유는 너무나 유명한 비유이기도 하고 교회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할 때 많이 도움을 받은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교회 역사 속에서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많은 교훈이 있었지만 오늘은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았기 때문에 더더욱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공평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차별입니다. 나이에 따라서, 가진 것에 따라서, 연령에 따라서, 성별에 따라서 이유를, 이유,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가며 차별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 되었던 어떠한 사람이 되었던 하나님은 동일하게 대하시고 공평하게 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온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평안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격을 따라 누구를 더 사랑하시고 덜 사랑하신다라면 과연 많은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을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많지 않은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사회적으로나 혹은 여러 가지 조건들을 볼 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만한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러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성경 말씀이며 신앙의 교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찌 생각해보면 더 중요한 것이고 신앙생활에 가는 우리들에게 더욱더 큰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먼저 받았다라는 것이 오늘 품꾼의 비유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 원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할 것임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보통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불확실한 것이 가장 두렵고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일 어떠한 일이 있을지, 모레 어떠한 일이 있을지, 그것이 비록 힘들고 어려운 것이라 할지라도 알 수만 있다라면, 안다라면 준비할 수 있고 대비할 수 있으나, 그러나 당장 코앞에 있는 일도 무엇이 일어날지 모른다라면 모든 사람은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품꾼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은혜 은총 가운데 확실한 그러한 미래를 보장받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아직 일을 찾지 못해서 길거리에서 헤맸던 사람들에 비해서는 그가 일을 다 마치고 삯을 받을 것이고 그 삯을 통해서 자신의 내일이 보장되는 그러한 평안함 가운데 있었음을 기억할 때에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먼저 주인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은 감사할 일이요 하나님 앞에서 원망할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또 달리 생각해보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죄 아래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었다라는 것, 다른 사람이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었다라는 것, 그러므로 죄로부터 벗어나랐다는 것은 감사할 일이요 감격할 일일 겁니다. 먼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은 그러한 의미 속에서 나중 부르심을 받은 사람과 비교하여 하나님 앞에서 더 무엇인가 요구하고 요청할 것이 아니라 감사해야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야 될 이유임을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먼저 신앙을 가졌다라는 것, 먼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수고할 수 있었다라는 것, 그것은 감사할 일이지 하나님 앞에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 있는 조건은 아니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하나님을 믿고 신앙 안에서 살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 그것이 감사의 이유임을 잊지 말 것을 가르쳐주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오늘 마태복음 이십 장에 나오는 말씀은 하나님이 누구시고 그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매 순간순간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것을 가르치고 있는 귀한 신앙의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귀한 교훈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포도원 일꾼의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하시고 또한 먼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들의 신앙의 여정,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시기를 지나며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많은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성도분들 한 분 한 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질병으로부터 사회적인 어려움으로부터 보살펴 주시는 귀한 성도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